빨간색으로 갈수록 스트레스가 높은 거고 이렇게 초록색으로 올수록 스트레스가 없는 거거든요 난 아예 없네요 좀안 받는 편이긴 해요 여러분 오늘 하는 컨텐츠 그래서 안 나와도 스트레스 안 받을 거야 연고 그냥 넣을 수있어가써보지 <laughs> 네, 상추들 반갑습니다. 전문 IT 리뷰어, 유튜버 개그맨 이사훈입니다 IT 웨어러블 기기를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스마트 워치 새롭게 또 출시가 됐죠? 오늘 갤럭시 워치 4 준비해왔습니다. 저는 인간 갤럭시 아니겠습니까? 핸드폰부터 사용하고 있는 무선 이어폰, 시계 전부 다 이제 뭐 갤럭시를 쓰고 있는데 이번에 또 신제품이 나왔다고 하면 또 보여드려야 될것 같아서 직접 사진 안 왔고 빌려와서 조금 실사용을 해봤습니다. 이 친구는 갤럭시 워치 4 클래식 모델과 일반 모델로 이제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클래식 모델은 지금 제가 착용하고 있는 이 갤럭시 워치 3를 기반으로 이거의 후속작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지금 보여드리는 일반 블루투스 모델은 갤럭시 워치 액티브 2그 친구의 후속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통합해서 워치 4에다가 때려받고 얘는 클래식이다 얘는 일반이다 뭐 이렇게 구분 해준 것 같아요 이 일반 블루투스 모델은 클래식보다는 조금 저가 4 40mm가 269,000원, 44mm가 299,000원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애플워치랑 비교를 안 해볼 수가 없겠는데, 애플워치하고 비교했을 때는 가격적인 메리트는 충분히 있다. 애플워치는 50만원이 넘잖아요. 기본 모델도 그러면서 애플워치는 사각형, 그리고 갤럭시워치는 원형 이렇게 약간 대명사로 이제 구분이 되고 있는데, 이번에 애플워치가 또 7세대가 출시가 되면서 더 또렷해진, 어떻게 보면 아이폰12, 아이폰13과 비슷해진 그런 스퀘어가, 나오면서 약간의 뭔가 디자인적으로 좀 반감을 느끼시는 분들 또 조금 있긴 하더라고요. 근데 또 실제품이 나오면 그 역시 너무나 예쁠 거라고 사실은 예상합니다. 뭐 아이폰 나와서 안 예쁜 거 있었어요? 있었다. 몇개 있긴 했는데. 제가 준비한 거는 44mm의 실버 색상이에요. 워치3는 이 스트랩이 20mm와 22mm로 이제 나눠서 출시가 됐는데, 이 워치4는 20mm로 통합돼서 나와줬습니다. 디자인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가 약간 이렇게 뚱뚱한 느낌이 있단 말이에요. 뚱뚱한 느낌. 여기 센서로, 그죠? 이제 뭐 심박수도 측정하고, 그죠? 뭐 요런 것들 하는데, 이렇게 되어 있는 약간의 통통이에서 보시면은 좀 납작해진 느낌. 이렇게 스트랩은 안쪽으로 들어가는 이런 방식을 채택을 하고 있고, 스트랩 교환 자체도 여그에서 분할하는 기존의 시계 방식과 이제 동일합니다. 자, 그리고 가장 또큰 차이가 워치 3는 홈 버튼이 아래에 있고 이 뒤로 가기 버튼이 위에 있는데 얘는 홈 버튼이 위에가 있고 뒤로 가기 버튼이 아래에 있어요. 그래서 기존의 워치3를 착용하시던 분들은 4로 넘어왔을 때는 조금 헷갈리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번에 갤럭시 G 플립3나 G 폴드3로 갈아타시면서 처음 갤럭시 워치4를 착용하시는 분들은 불편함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 오히려 홈이 위에 있고 뒤로 가기가 아래 있는 게 맞는 것같아 근데 얘 이때는 왜 거꾸로 해놨는지는 뭐 저도 의문이고 그리고 뭐 나온 김에 좀 보여드리면 이 용두 자체가 원형에서 사각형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런 차이점이 있다라고 뭐 보시면 될것 같아요 배터리 자체도 기존에 워치3보다 워치4에서 조금 더 상승을 했기 때문에 실제로 사용 시간은 조금 더 늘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이 워치3로 통화를 하거나 문자를 뭐 보내거나 뭐 이걸로 메일을 확인하거나 막 진짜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은 제가 봤을 땐한 이틀 조금 안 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 이 친구는 좀 많이 쓰면 3일까지 그래도 그냥 적당하게 쓰면 이틀 뭐꽉 채운다고 뭐 보시면 될것 같아요. 외관의 변화는 뭐 이정도인 것 같고 가장 또큰 변화는 내부 운영체제가 바뀌었습니다. 기존 삼성에서 계속 고수하던 이제 타이젠을 버리고 구글웨어 OS를 탑재했습니다. 그 말인즉슨 이제는 플레이스토어가 여기 깔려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실제로 이거 처음에 사고 약간 당황했던 게깔수 있는 앱이 삼성 앱에서만 이렇게 호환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갤럭시 워치를 쓰시는 분들은 삼성 헬스만을 쓸 수밖에 없었어요. 이제 이렇게 플레이스토어가 생기면서 다른 앱들 나이키 런클럽 같은 자기 나름의 취향에 맞는 다양한 운동 앱들을 뭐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도 뭐 아직까지도 워치4의 전용 앱들은 좀 부족하다고 뭐 보시면 될것 같고요. 차츰차츰 더 이제 계속해서 업데이트가 되겠죠. 그리고 이 갤럭시 워치를 쓰면서 가장 단점이라고 하면은 카톡 자체가 답장을 한 번밖에 못해요. 아직까지는 전용 앱이 없는 상태여서 자유롭게 카톡 메시지를 스마트워치에서 볼 수는 없다라는 뭐 그런 단점은 있습니다. 네. 그렇죠그렇죠 옷이 없습니다 이제 옷을 좀 사야 돼요 아직 옷을 못 사가지고 의도치 않게 즉석에서 워치3로 매니저님과 통화를 했었어요 통화감을 지금 한번 확인하셨을 텐데 그러면 워치4의 통화감은 어떤지 요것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전화가 왔고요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이상훈입니다 어네 안녕하세요 상훈님 네 식사하셨습니까 어예 먹었습니다 상훈님은 뭐 드셨나요? 오늘 김밥 먹었어요 내가 말하는 건 어때요? 통화 잘 들려요? 조금 작게 들리긴 하는데 네. 이렇게 들, 어떻게 통화 어때요? 어.. 비슷해요. 똑같아요? 비슷해요? <laughs> 좀 작게 들리긴 하는데, 뭔가 음성이 붕개져서 들리진 않고, 네. 또렷하게 들리긴 합니다. 나는, 우리, 피테님 목소리가 너무 또렷하게 잘 들려요. 이렇게 하면 어떻게 요잘 들려요? 어, 예, 좀더 크게 들려요. 어, 내가 이 마이크에 내려온다고 조금 떨어져서 해서 그런데, 이렇게 아, 통화하면은, 굉장히 양호한데요? 어, 그쵸. 버즈보다 낫지 않아요? 네, 버즈보다 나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이렇게 실제로 통화감은 제가 개인적인 느낌은 무선 이어폰들보다 조금 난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이거 뭐제 개인 생각일 뿐이니까 너무 믿진 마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워치 3에서 4로 넘어서 가장 좋은 거. 사실 이 용두가 다이얼이 식으로 이렇게 동그랗게 돼 있다가 뭔가 센서처럼 생긴 요 다이얼. 요게 왜이렇게 생겼는지 이제 보여드릴 수가 있습니다. 체성분 분석이 됩니다. 스트레스도 측정할 수 있는데 일단 스트레스 측정 한번 해볼까요? 빨간색으로 갈수록 스트레스가 높은 거고 이렇게 초록색으로 올수록 스트레스가 없는 거거든요 난 아예 없네요 좀안 받는 편이긴 해요 여러분. 오늘 하는 컨텐츠 그래서 안 나와도 스트레스 안 받을 거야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최성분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요 다이얼 방식도 이런 워치3나 클래식 모델은 이렇게 옮겨서 다이얼을 돌리는 물리적 베젤링을 사용을 했다면 이 친구는 터치식 베젤링을 사용을 합니다 저는 이것도 되게 느낌이 괜찮아요 약간 진동이 딱딱딱딱 오면서 한 칸씩 넘어가는 이런 느낌들 좋은 것 같아요 자 체지방률이랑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본인의 키와 몸무게를 이제 입력을 해 주세요 이 다이얼 두 개의 중지와 약지를 터치하는 거예요. 이때 손가락이 터치되지 않게. 겨드랑이도 뗀 상태로. 그러면은 이렇게 지금 네, 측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체중 89kg에 골격근량이 33.6kg 높은 편이고 체지방률이 28% BMI 지수, 체수분량, 체수분량도 많네요 이게 꽤나 오차 범위가 정확하다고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폰에서 보기에서 평균 체지방률이 28.8%, <laughs> 평균 체중 높음, 체지방률 높. 높음. 평균 BMI 높음, 골격근량도 원래 더 높았는데 줄었네. 34kg 정도가 너무 신기하지 않습니까? 이제는 그냥 스마트워치로 최성분 분석까지 됩니다. 이런도 신박한 기능까지도 한번 보여드려봤고요. 이번 모델부터는 이제 아이폰 유저들은 호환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갤럭시 워치 4를 사용하실 수도 없다라는 거. 그거는 좀 미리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갤럭시 워치 4 일단은 카톡 지원이 안된다는게 굉장히 아쉬웠고 또 이번 에 하반기부터는 카톡 지원이 된다고 하더라도 그러면은 처음에 출시될 때부터 지원을 해줬으면 어땠을까. 그리고 뭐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 갤럭시 워치가 더초초 대박 나는 방법을 알려드리자면 삼성 관계자 여러분 잘들어세요 여기에 삼성페이 기능 넣으면 다 발라버립니다. 끝. 자 이제는 뭐 스마트폰 뿐만 아니라 무선 이어폰, 스마트워치까지 현대인의 필수품이 돼버린 요즘에 중저가 저렴한 스마트워치부터 고가의 스마트워치까지 선택의 폭이 다양해졌습니다 그중에 제가 오늘 신제품 갤럭시 워치4를 한번 보여드려봤고요 나중에 애플워치 7세대도 굉장히 기대가 되거든요 애플워치 7세대 나오면 그거도 어차피 저는 갤럭시니까 못쓰니까 빌려와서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어김없이 찾아오겠습니다 <목소리도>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